1967년 1월 19일 오후 2시 34분 동해 휴전선 근해에서 명태잡이 보호작전 중이던 해군 한국함대 동해경비분대 소속 PEC-56함 당포호 600톤 함장 김승배 중령과 승조원 79명이 북괴 육상포대로부터 약 20분에 걸쳐 200에서 300여 발의 집중 포격을 받으면서 어선을 보호 교전하다 피격 침몰되었다. 1월 19일, 20일 이틀 동안 해군 당국이 공식 발표에 의하면 교전에서 승조원 79명 중 28명이 실종됐고 구조된 51명 중 11명이 후송 도중 절명하여 인명손실은 39명 장교 2명 포함해 중상자 14명, 경상자 16명이고 곧 회복되어 무사한 장병은 10명뿐이었다. 그 당시 어로 저지선과 해상 휴전선을 넘어 어군을 따라 어로 중이던 70여 척의 우리 측 어선단을 적함정이 납북하려고 기도하는 것을 발견하여 우리 어선들을 남하시키고자 수원단 남동 4.5마일 되는 해점에 이르렀을 때 북괴의 해안동굴 진지에 거치된 육상포대로부터 오후 1시 50분에 발포하기 시작하여 약 20분간에 걸쳐 200에서 300여 발의 집중 포격을 받았다. 이때 급히 달려온 53함이 3인치 포등 100여 발을 쏴 응전했으나 56함은 적탄이 함체에 명중되어 오후 2시 34분에 북위 38도 39분 45초, 동경 128도 26분 47초 해점에서 침몰했다. PEC-56함은 1961년 12월 30일 미국 남캐롤라이나 주 찰스톤에서 해군이 인양한 함정으로 상륙작전 때 상륙주정들의 호위통제함의 역할을 하여 대간첩 침투작전과 어로보호 등에 활약해왔고 3인치 주포의 기관포, 레이더 수중 탐지기 소나와 대짐병기 등 최신 장비를 갖추고 있었으며 우수한 통신장비로 해상과 육지의 연락을 담당했다. 북괴의 지상 포격으로 우리 함정이 피격 침몰되기는 이번 56함이 처음이며 침몰된 해역의 수심은 210m, 수압이 크기 때문에 잠수하기 힘든 곳으로 알려졌다. 명태잡이가 한창이던 동해 바다는 북괴의 기습적인 포격과 도발로 하루아침에 비극의 바다로 바뀌었다. 결의의 방패인 젊은 바다의 용사들을 삼킨 바다는 말이 없건만 북괴의 만행에 치를 떠는 온결의 분노는 끝없는 수평선 멀리 가득 차 있었다. 1월 19일 낮 1시 50분부터 20분 동안 억수같은 적이탄막 속에서 사투를 벌이던 용감한 56함의 최후는 이러했다.
어로 저지선 부근 해상에는 1월 19일 이른 아침부터 대진, 거진, 속초 등에서 명태잡이하러 출어한 50에서 60척의 소형 어망선들이 저마다 그물을 쳐놓고 있었다. 56함은 이들을 여러 차례 경고하면서 저지선을 넘지 않도록 감시하고 있던 중 2, 3척의 어선들이 명태떼를 따라 정신없이 북상하자 이를 막으려고 북상했는데 이때 북괴들이 월미산에 설치한 해안포대로부터 집중 포격을 가해왔다. 이때가 1월 19일 낮 2시경 육지와의 거리는 5에서 6마일가량 떨어져 있었다. 북괴는 기다렸다는 듯이 20분간에 걸쳐 집중 포격을 가했는데 우리 함정들의 침로를 잘 측정한 듯 방향이 정확했다는 것이 탈출어부들의 이야기이다. 이날 구사일생으로 탈출해 나온 동평호 선장 유두만 33씨에 의하면 북괴가 20분간에 걸쳐 퍼부은 포탄은 약 200에서 300여 발이었고 56함은 약 100발의 함포로 응사했는데 교전 후 20분 만인 2시 10분 56함 후현 탄약고에 적탄이 명중된 듯 바다를 흔드는 굉음과 함께 불을 품으며 탄약과 물기둥 속에서 기능을 잃고 20분 만에 물속에 잠겼다. 56함이 공격을 받자 동해 어로보호작전에 나섰다가 71함과 53함, 63함이 잇따라 출동하여 엄호 사격을 하며 어선단을 보호하는 한편 구조를 서둘렀으나 이때 이미 56함은 물에 잠기기 시작했다. 그러나 53함은 계속 56함의 주위를 맴돌며 승조원들을 구조하기 시작하여 79명의 승조원 중 51명을 구조했으나 나머지 28명은 구조 못한 채 실종되었다. 함장 김중령을 포함한 중상자 10명은 곧바로 제6 이동의과 병원의 응급조치를 받으러 107 후송병원으로 후송되었으며 4명이 먼저 사망하고 뒤이어 다른 7명이 절명하여 희생자는 실종 28명에 구조 후 숨진 11명을 합쳐 39명에 달했다. 1월 19일 난 요란스런 보성이 동해 휴전선 일대에 울려 퍼지자 동해안 최북단인 대진항 주민들은 부근 상마루에 올라 포격전의 광경을 모두 두 손에 땀을 쥐고 바라보았다. 어떤 어부의 아내는 남편의 안부와 어선 피해를 염려하면서 발을 구르기도 했는데 56함이 적이 집중 포격 끝에 침몰하자 모두 굳은 표정으로 북녘바다를 노려보며 괴뢰의 만행을 규탄했다. 56함이 침몰한 지 약 5시간 만인 1월 19일 오후 6시 40분경 고성군 거진항에는 56함의 부상장병들이 입항했고 북괴의 만행에 울분을 참지 못하는 거진 주민들은 항구에 몰려들어 삽시간에 부둣가는 인파로 붐볐다. 중상을 입은 장병들은 앰뷸런스에 실려갔으며 응급환자 2명은 헬리콥터에 실려 후송되었다. 1월 20일 오전 진해 해군 당국이 발표한 바에 의하면 동해어로보호 중 격침당한 56함은 중간판에 직접 포호를 받아 내연 담당 사병들이 많은 희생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발표했다.
거진에서 헬리콥터편으로 강릉에 옮겨져 응급치료를 받은 56함장 김승배 중령, 주실근 병장, 유진원 상사, 최종민 이등병 등 4명은 1월 20일 새벽 2시 27분 미국 수송기 C-49편으로 여의도에 도착하여 곧 영등포 해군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다. 이날 공항에는 해군 참모차장 김준태 소장 등 장성급 본부요원과 재경 6기생 10여 명이 침통한 표정으로 비행기에서 앰뷸런스에 실리는 부상자들을 지켜보았다. 전신에 파편창상을 입은 김중령은 이날 낮 1시까지도 파편을 뽑아내는 어려운 수술을 계속받고 있고 일단 수술을 끝내어 회복실에 옮겨진 윤신원 상사는 허리관통상, 주실근 병장은 좌측 대퇴부 파편상, 최정민 이병은 좌측 두부 파편상을 입어 수술을 받았는데 윤 상사는 낮 1시에는 의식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었다. 마취에서 막 깨어난 주병장은 고통을 참느라 일그러진 얼굴에 구슬 같은 땀을 흘렸고 비교적 가벼운 상처를 입은 최병은 악몽 같은 격침 당시를 되새기는 듯 말을 잃고 멍하니 천정만 쳐다보고 있었다. PEC 56함 피격대 전사한 조덕수 32위생중사의 부인인 최일선 26 진해시 태평동 32번지 여인은 마침 옥동자를 분만하여 누워있어 1월 20일 오전까지 남편의 참변을 까맣게 모르고 있었다. 친구 최익진 28 여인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으나 차마 알릴 수 없어 다쳤을 뿐이다고 최 여인을 위로하였다. 아버지의 전사 소식을 알 턱없는 갓난 아기는 무척 건강했고 장녀 금이 삼양은 평소와 다름없이 뛰놀고 있어 위문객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다. 적탄에 맞아 침몰한 56함의 최후는 장렬했다. 기관실 브리지. 갑판 할 것 없이 소나기처럼 장렬하는 적의 포화 속에서 전우들은 하나둘 쓰러져갔고 전신 파편창상을 입고 피투성이가 된 채 브리지에 쓰러진 함장 김승배 중령이 두 손에 지휘 마이크를 꽉 부여잡은 채 전장병은 침착성을 잃지 말라. 최후까지 제 위치를 사수하고 어선들을 먼저 보호하라. 고 외치는 명령은 처절하기 조처했다. 불기둥을 뿜으며 걷잡을 수 없이 기울어지는 함상에서 79명의 용감한 장병들은 끝까지 우리 어선단을 무사히 대피시키고 퇴함, 살아남은 장병들은 바다속 깊이 잠겨가는 함체를 피눈물로 지켜보고 있었다. 56함 최후의 순간의 전탐사 정완섭 23병장은 침몰하는 함정과 함께 있다가 급히 서류인 21MC 전탐 일지를 품에 안고 바다에 뛰어내려 53함에 구조되어 기밀 보안 조치의 수훈을 세웠다.
정완섭 병장의 말로는 우리 해군 비운의 날인 1월 19일 낮 2시 25분에 북괴 해안 포대가 무자비하게 쏘아댄 200에서 300여 발이 56함 부근에 떨어졌고 최초 한 발이 먼저 후부 기관실에 명중하자 함체는 크게 요동쳤다. 할 수 없이 전부 기관만을 조종하여 지그자그식 운항을 하는 도중 제2탄이 또 전부 기관실에 명중하여 배는 정지하고 뒤이어 통신실, 포대 순으로 도합 8발의 포탄이 명중해 배 안은 금세 수라장이 되고 사병들은 동요하기 시작했다. 이 광경을 파투성이가 된 채 브리지에 쓰러져 지켜본 함장 김중령은 제 위치를 사수하고 추상같은 호령을 했고 장병들은 다시 침착을 되찾았다. 기관장 최팔 규대의 30은 후부 기관실마저 명중하여 배가 멎으면서 장병들이 부상하자 손수 응급조처에 나섰고 마이크를 잡고 지휘하는 함장 김중령이 있는 함교에 포탄이 떨어져 4, 5명이 한꺼번에 쓰러지자 김중령은 상의를 벗어 부상병을 덮어주고 안전대피했다. 2시 31분 배는 더 이상 지탱할 수 없었다. 급기야 부장 황중식 소령 33이 중상을 입은 함장을 대신해서 퇴함 명령을 내렸다. 구명대마저 부하에게 벗어준 함장 김중령은 환자부터 내려라고 명령한 뒤 부하들의 모습이 함상에 없는 것을 확인한 뒤 바닷물에 뛰어들었다. 이때 암호사 김영석 하사 33은 56함뿐 아니라 전해군의 암호가 들어있는 비밀 문전을 모조리 침전대 앞에 놓았다가 퇴함 명령과 함께 비밀 문전을 침전대에 침몰시켜 없앤 후 퇴함했고 통신실에 있던 정완섭 병장은 포탄으로 CIC롬의 레이더가 고장나서 전탐 기능이 상실하고 퇴함 명령이 내리자 급히 서류 21MC 전탐일지를 허리띠 아래 배에 감아 묶고 바닷속에 뛰어들어 헤엄치다가 53함에 구조되었다. 갑판 위에 즐비한 부하들의 시체를 둔 채 오른쪽 구명보트를 내려 부상병과 물에 뛰어든 함장을 끌어올려 싣고 황소령 등이 노를 저어 53함에 구조된 후 뒤돌아보았을 땐 56함은 폭음과 함께 불기둥을 뿜으며 마지막 선수가 물속 깊이 잠겼고 애환과 운명을 같이 하지 못하고 장렬하게 침몰하는 애함을 지켜보는 장병들의 눈에는 걷잡을 수 없는 눈물이 비쳤다. 1월 19일 오후 북괴의 도발로 56함이 피격당해 침몰된 급보에 접한 국방부는 박 대통령에게 사건을 보고한 후 유엔군 사령부와 긴급 회합을 갖고 사태의 중대성에 비추어 해군 함정을 동해로 증파하는 한편 공군 전투기들을 비상출동시켰다.
한편 김성은 국방장관은 이번 사건이 진상을 신속히 파악하기 위해 강서용 국방차관을 단장으로 한 조사단 5명을 이날 오후 군용기편으로 현지에 급파했다. 동해 명태잡이는 예년에 비해 저조를 보여 어로보호작전도 예정보다 15일간이나 연장된 가운데 어부들은 차가운 해풍 속에서 흥이 나질 않았다. 해군의 어로보호작전은 당초 지난 1월 15일로 끝날 예정이었다. 이것이 비극의 원인이었다. 성어가 늦어 1월 말까지 연장되었고 따라서 1천여 척의 어선들은 어로 저지선 근해에 몰려 부진했던 어획을 올리려고 해군 함정들의 보호를 받으며 명태잡이에 안간힘을 다했다. 56함은 지나치게 북상한 어선을 남으로 내려보내려고 진땀을 뺐다. 그러다가 뜻안던 북괴의 포격을 받았다. 11월 1일부터 시작되어 1월 18일까지 명태잡이에 출어한 동해안의 어선수는 모두 3만 3천여 척의 어획량은 6,600여 톤 약 5억 원으로 작년에 비해 약 1,000톤이 감소되었는데 그 원인은 출어금지령이 내려 3일간 출어를 못한 데다가 1월 1일부터 5일간은 명태잡이 어항이 좋았지만 일기불순으로 출어를 하지 못해 약 1억 원의 손해를 보게 되었다고 어부들은 아쉬워했다. 이러한 피맺힌 어부들의 비원이 대단히한 해군의 56함에 화가 미칠 줄을 그 누가 알았으랴. 운명의 1월 19일 오후 2시 34분의 그 순간을 생각하며 힘들어했다. 정부 대변인 홍종철 공보장관은 1월 19일 동해안 어로 저지선 근해에서 우리 어선단 및 해군 경비함에 대한 북괴의 중대도발 사건에 대해 담화를 발표 평화스럽게 어로 작업을 하고 있는 우리 어선단 및 경비함에 대해 북괴가 무차별 포격을 감행했다는 사실은 호전적 침략 근성을 또 한번 드러낸 처사로서 응분의 대가를 각오해야 할 것이라고 경고했다. 1월 20일 해군 당국은 56함 합승조원 중 실종된 29명은 계속 탐색 중이나 교전시 중갑판 등의 입은 적의 직접 포화로 전사한 것으로 보인다고 공식 발표했다. 군 당국은 또한 실종된 56함 장병들에 대해 1월 19일부터 철야로 해상을 조명해가면서 수색했으므로 적측에 사로잡힐 가능성은 전혀 없다는 견해를 밝혔다. 동해경비와 어로보호 임무를 수행하다 북괴의 포격으로 침몰된 56함 당포의 전몰장병 39위의 영혼은 굳은 빗뿌리는 1월 28일 오전 10시 서울 동작동 국립묘지 해군묘역에 고이 잠들었다. 용사문 앞에서 거행된 안장식에는 장창곡 합참의장, 김영관 해군 참모총장, 장지수 함대 사령관을 비롯한 군장병과 120여 명의 유족들이 참석하여 나라를 지키다 젊음을 바치고 한줌 흙으로 돌아가는 전몰장병들의 마지막 길을 눈물로 지켜보았다.
1월 27일 밤 유족들과 함께 열차편으로 영등포역에 도착한 전몰 영현 가운데 피격 당일 구조 후 중상으로 숨진 장병 11명의 유해는 이날 해군 묘역에 하관되었으나 유해조차 못 건진 장병 28명은 유품만을 무덤 속에 묻어 한층 유족들의 슬픔을 돋우었다. 구슬픈 진혼나팔이 한강변에 울리고 전우들은 비에 젖은 흙을 전우의 무덤에 덮었으며 세 발의 조총이 조국의 바다를 지키다 숨져간 그들의 원혼을 달랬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